절세 혜택 받으면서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만능통장입니다. 절세 혜택 있는 금융상품을 소개해드리는 절세잇템. 이번 시간에는 절세 필수템이자 만능통장 ISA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ISA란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로 다양한 금융상품을 하나의 계좌에 담아 관리할 수 있는 특별한 통장인데요. 주식도 투자하고 싶고 채권, 펀드, 리츠, ETF도 투자하고 싶을 때 여러 계좌 만들 필요 없이 하나의 계좌에 모두 담아 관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ISA입니다. 네, 이런 ISA를 더 돋보이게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절세 혜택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발생하는 이자 배당 소득은 이만큼 세금이 발생하지만 ISA에서는 이만큼 받을 수 있고 한도를 넘는 수익에 대해서는 이만큼 적용받아서 절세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채권 투자로 210만 원의 이자를 받았다면 일반 계좌에서는 15.4%인 약 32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일반형 ISA에서는 200만 원까지 비과세, 나머지 수익 10만 원의 9.9%인 약 1만 원의 세금만 발생해서 31만 원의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는 소득이 많을수록 더 많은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손익통산도 가능합니다. 현행세법상 일반 계좌에서 해외 펀드 투자로 90만 원 손실이 발생하고 채권에서 300만 원 이자를 받았다면 펀드 손실과 상관없이 채권에서 발생한 이자 300만 원에 대해 과세하지만 ISA에서는 손익통산을 통해 210만 원만 과세합니다. 손익통산을 통해 과표를 줄이고 ISA 비과세와 저율 분리과세를 적용한다면 이처럼 절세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죠. 여기서 잠깐! 분리과세란 뭘까요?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세금을 별도로 분리해서 과세한다는 뜻입니다. 현행세법상 이자 배당 소득이 2천만 원이 넘어가면 다른 소득과 더해지고 더해진 소득 크기에 따라 세율이 부과되기 때문에 세금이 최대 49.5%까지 부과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리과세는 다른 소득과 합치지 않고 딱 이 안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하고 종료하는 것입니다. ISA는 9.9%만 과세하는 것이고요. 분리과세가 왜 좋은지 아시겠죠? ISA는 일반형과 서민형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일반형은 만 19세 이상 거주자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데요. 직전 3년간 1회 이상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된 적이 없어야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비과세 한도는 최대 200만 원이며 초과된 수익은 9.9% 저율 분리과세됩니다. 서민형은 일반형과 동일한 가입 요건에 소득 요건이 추가되는데요. 총급여 5천만 원 이하 또는 종합소득 3,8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비과세 한도는 최대 400만 원이며 초과된 수익은 일반형과 동일하게 9.9% 저율 분리과세됩니다.
ISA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중개형 ISA는 국내 주식을 직접 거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국내 상장 주식, 채권, ETF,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자유롭게 선택해 투자할 수 있고요. 증권사에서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신탁형 ISA는 금융상품과 더불어 예금도 편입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주식은 편입할 수 없지만 안정적인 자산 운용이 가능합니다. 증권사뿐만 아니라 은행에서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일임형 ISA는 전문가에게 일임해서 운용하는 방식으로 투자 경험이 부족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가 있어 투자 성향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ISA는 세 종류가 있는데요. 최근 이 중 어떤 종류의 ISA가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을까요? 네? 뭐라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중개형 ISA입니다. 기존에는 신탁형 ISA 비중이 높았지만 낮아지는 ISA 예금 금리의 영향 등으로 주식 투자부터 다양한 금융상품 투자를 통해 기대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중개형 ISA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는 것이죠. 만능통장 ISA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ISA 이렇게 활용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익이 크면 세금도 많아집니다. ISA에서는 비과세와 분리과세 혜택이 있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이 높은 금융상품으로 운용 시에 절세 혜택도 커지는 건 당연하겠죠. 다만 기대 수익이 높은 만큼 손실 가능성도 높아짐을 염두해야겠습니다. 연금으로 전환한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 연말 정산 시 세액공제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의무납입기간 3년을 채우고 연금 이전하고 또다시 ISA를 가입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ISA 매년 2천만 원까지 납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 납입하지 못하더라도 납입 한도가 이월되기 때문에 5년 유지 시 최대 1억까지 납입이 가능합니다. 납입 한도를 최대한 채워 절세 효과를 누려보세요. ISA를 취급하는 금융회사별 특징이 있는데요. ISA는 전 금융기관에서 한 계좌만 개설이 가능합니다. 그 한 계좌를 미래에셋증권에서 활용해야만 하는 이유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융회사에 따라 전단채 또는 장내채권이 ISA 계좌 내에서 매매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미래에셋증권은 이러한 채권 포함 ISA 계좌 내에서 편입할 수 있는 모든 금융상품 거래가 가능합니다. ISA를 연금으로 전환 가능하다는 것을 앞서 설명드렸는데요. 알아서 관리해주는 개인연금 랩과 업계 최초로 도입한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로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ISA 계좌에 편입한 자산에서 유상청약 등을 실시하는 경우 납입 한도가 모두 차면 입금이 불가능해 청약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미래에셋증권은 비저축금이라는 기능을 활용해 절세 혜택은 받지 못하지만 납입이 가능하도록 해서 권리 행사가 가능합니다.
ISA는 영구제도로 자유롭게 만기 설정이 가능하고 의무 가입 기간은 3년입니다. 3년이 지나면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연금으로 이전 및 해지가 가능합니다. 만약 3년이 되기 전에 해지한다면 절세 혜택은 받을 수 없습니다. ISA 계좌에서 중도 인출은 가능하지만 납입한 원금을 한도로 인출이 가능합니다. ISA는 연간 납입 한도 2천만 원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중도 인출한 만큼 납입 한도가 복구되지 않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현재 세법상 국내 상장 주식 매매 차익은 비과세입니다. 따라서 국내 주식형 펀드 및 국내 ETF에서 매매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ISA 안의 예금, 해외 펀드 등에서 발생한 이익과 통산되지 않습니다. 이상 만능통장 ISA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ISA에 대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또 만나요.